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벤츠 CLS 사오공 AMG 라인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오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포매틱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오만 천칠백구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무선 충전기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